와, 진짜 좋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어, 광신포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병중 과장이라고 하고요. 어, 신한포장산업에서 상자영업팀에서 근무를 하다가 이제 광신포장 인수하면서 이제 발령을 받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부터 예, 이제 현재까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광신포장은 그럼 어떤 회사인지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광신포장은 그 골판지 박스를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회사고 화장품 회사를 좀 전문적으로 거래를 하고 있는, 네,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박스 회사입니다. 네.
뷰리플. 코로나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코로나 때는 저희는 오히려 더 호황이었어요.
오, 택배가 더...
사람들이 외출 안 하고 택배 박스의 물량이 엄청 늘다 보니까 그때는 어, 원지 파동이라고 해서 종이가 부족한 사태까지 갔었어요.
와,
종이 산업 자체는 재활용도 되고 아무래도 좀 더 성장 가능성이 큰 직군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 진짜 크다.
지금 예, 생산된 박스들을 이제 출하되기 전에 잠시 보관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전반적으로 그 공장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과장님, 저희 광신포장은 제이피에스랑 거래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네. 아, 지금 제이피에스랑 거래한 지는 한 이십 년 가까이 됐고요. 어, 광신포장이 화장품을 좀 전문적으로 이제 박스 생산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화장품, 어, 거래처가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 저희가 거래하고 있어요. 근데 그중에서 제이피에스는 좀 오래된, 어, 그런 그 긴밀한 관계를 가진 네, 회사예요. 네. 박스를 만들려면은 생산되는 게 이제 원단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원단이란 건 이제 골게터라는 기계가 있는데 그게 한 육백억에서 천억 정도 하는 기계거든요. 그래서 그런 골게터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을 판지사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저희는 판지사에서 원단을 구매해서 어, 생산을 하는 지함소라는, 어, 개념의 박스 회사거든요.
네.
네. 일단 원단을 보여드릴게요.
그 약간 옷 처음 만들 때 그 천으로 원단 그것처럼 박스도 처음 만들 때 이 원단으로 시작되는 거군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원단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작업 지시서, 자, 작업 지시서라고 해서 이제 요렇게 이제 이런 작업 지시서를 이제 붙여놓고 어떤 제품에 생산할 수 있는 원단인지 그리고 일정 같은 걸 다 확인을 해서 생산하기 전에 네, 시작을 하는 고, 고, 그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와, 근데 제 눈에는 이게 다 똑같은 원단으로 보이거든요?
네. 아,
근데 완전 다 조금 조금씩 다른가요?
어, 어떻게 다르냐면은 박스는 그 재질이나 이제 규격 같은 게 있는데 보통 재질을 말씀드리면은 어, 요거는 이제 더블이라고 해서 박스 두 겹을 붙인 거예요. 두, 두 겹을 붙인 원단이고, 이거는 이제 화장품 회사에서는 이제 아웃박스를 제작할 때 많이 사용을 해요.
오, 네네.
그리고 이런 원단들이 지금 보시면 이제 한 겹으로 돼 있잖아요. 이건 이제 싱글 원단이라고 해서 요건 이제 in-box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 어, 그 원단.
한 겹, 두 겹, 막 두껍고 뭐 얇고 이렇게 해서 재질이 조금 조금씩 다른.
네, 네. 그래서 한 겹, 두 겹으로 일단은 재질도 있고, 그리고 그 재질마다 이제 또 강도도 이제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오.
그래서 이제 재질이나 두께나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그 단가가 달라져요.
단가가 제일 높은 재질은 어떤 거예요?
제일 높은 재질은 어, 보통 이제 일반적인 공산품 같은 박스들은 아까 보셨던 그 두 겹짜리 있잖아요.
엄청 두꺼운 건가?
그 두 겹짜리가 제일 비싼 두꺼운 원단이고, 수출하는 자동차 부품들 있잖아요. 넣는 큰 박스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삼중골이라고 해서 저런 원단이 세 겹이 붙어 있어요. 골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A골, B골 이렇게 A골, B골, E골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 종류들이 있어요. 근데 공산품에 쓰는 아웃박스들은 A골, B골, E골 이 세 개를 제일 많이 쓰고요. 어, 이제 D, 그 두 겹짜리를 이제 디더블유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디더블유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에이골, 에이비골, 비비골 이렇게 이제 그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비비골 같은 경우는 이제 B골을 두 개를 이제 합친 거고, 그리고 비에이골 같은 경우는 B골, A골 이 두 개를 합친 거고, 네, 그렇게 이제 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와, 이거 전문 용어라서 <laughs> 골골골 골밖에 안.
네. <laughs> 골판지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 종이들을 골을 형성해서 이렇게 이렇게 골을 형성해서 만든 거거든요.
아, 네네. 어, 맞아요.
네.
골판지. 네.
네. 그래서 이 골을 형성해서 만들어서 골판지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박스 같은 경우는 가로, 세로, 높이거든요. 박스는 저, 저, 그 일반적으로 자, 가로, 세로, 높이인데, 그거를 이제 저희 쪽에서 쓰는 단어로는 장폭고라고 해요.
네. 네.
장폭고라고 하는데, 원단이 들어올 때 저희도 이제 그 치수로 이제 어 입력을 해서 이제 원단을 발주를 넣거든요. 근데 원단 발주 넣었을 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선이 들어가요.
네.
이거는 궤선이라고 해서 이 높이 있죠. 고. 이 높이를 처음에 아예 그냥 그 세팅이 돼가지고 이렇게 어 작업이 돼서 이 원단 형태로 들어와요. 네.
어.
그날 그날에 이제 그 종이 재질이랑 이제 그 규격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원단 회사에서 이제 계획을 넣거든요. 그래서 그 계획에 맞춰가지고 생산이 되기 때문에 보통 박스라고 하면은 이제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생산되시는 줄 아는, 아시는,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도 되게 계획 생산이에요.
네. 진짜 너무 신기해요.
네. 네.
저도 <laughs> 지금 처음 이렇게 상자가 원단이 있다는 것도 지금 처음 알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박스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겠는데 혹시 이거 자체 종이, 원단 자체의 종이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종이는 일반적으로 뭐 다들 아시겠지만 나무에서 그 펄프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이제 종이를 만드는데, 일단 그 고물상에서 하는 그런 종이들을 보시면 이제 그런 거를 다시 회수를 해서 이제 그 종이 만드는 제지 회사들이 있어요. 제지 회사들에서 이제 화학 처리, 화학약품을 통해서 이제 가공 처리해서 그렇게 이제 종이를 원, 이제 원지라고 하는데 그걸 이제 따로 생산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럼 이제 <laughs> 네, 처음에 이제 뭐 종이 이제 어, 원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저희 박스 만드는 가공 공, 공정을 한번 보러 가실게요.
음, 너무 신기하다. 네. 네.
네.
뷰리플. 이게 옮기기 무거워가지고 이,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밀르는 거예요?
보통, 네, 보통 뭐 박스 회사들은 이제 레이아웃을 레일을 깔아가지고 이렇게 원단 넣기가 편하니까 이렇게 레일을 다 설치해가지고 이렇게 원단을 투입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원단을 자르는 거예요? 자르는 기계인가?
이 기계는 박스 규격에 맞춰서 자르고 인쇄하고 밴딩까지 다 되는 거예요.
오,
기계를 지나면서 그 풀이 발라지는 거거든요. 풀이 발라지고 이제 이제 발라진 후에 이제 그 개수에 맞춰가지고 이제 박스가 이제 쌓아지는 거예요.
오. 이렇게 딱 펴졌던 원단이 접히고 인쇄되고 붙여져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밴딩이 되는 거예요.
우와, 포크레인 같아. 포크레인 같아, 이거. 와, 이렇게 해서 상자가 딱 만들어지는 이 과정이 이 처음부터 끝까지, 저 끝까지 하나의 기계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예, 하나의 기계로 연결이 돼 있고, 어, 한 번에 one step으로 이제 공정이 이렇게 이루어져서 박스 생산이 되는데, 이런 기계를 저희들 인라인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 지설이라고 해서 여분의 종이들이 이제 나오는 것들이 바닥에 이제 떨어진 게 있었잖아요. 이제 한 곳으로 이제 이렇게 모아요.
어.
저희도 이제 그런 종이들도 이제 뭐 종이 같은 경우는 이제 장점이 백 퍼센트 재활용이 되다 보니까 저런 종이들도 이제 저희가 버리지 않고 모아, 모아서 그 종이를 이제 수거하는 이제 파지 회사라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회사에 이제 저희도 다시 이제 팔기도 하고, 네, 그렇게 재활용하고 있어요. 지금 일반적인 규격 외 박스들을 생산하는 기계를 이제 톰슨이라고 하거든요. 생산 방식은 어, 오징어 게임 보셨죠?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달고나 있잖아요. 달고나처럼 그 어, 원하시는 박스 규격의 그 형태를 목형이라고 해서 그 목형으로 이제 그 형태를 만들어요.
규격이 다른 박스를 제작할 때마다 그 톰슨 그거를 제작을 각각으로 해야겠네요.
예, 그래서 톰슨, 톰슨 제작하기 전에는 어, 그 업체에서 원하는 방식의 그 박스 형태를 어, 그 저희도 이제 목형을 만드는 그 업체가 있거든요. 그쪽에 의뢰를 해서 목형을 아예 생산을 해와요. 이제 이게 이걸 목형이라고 하는데 톰슨 어, 방식으로 제작하는 박스들은 이런 목형을 다 제작을 해요. 그러면 이제 이 형태로 찍어내는 거예요. 생산이 되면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요.
네.
어, 엄청 작은 박스인가 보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쪽 기계에서 어, 제작을 할 수 없는 규격 외 박스들을 이렇게 생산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목형이 이제 이 형태로 생긴 거예요.
아, 네. 음, 그러네요. 아까 그, 그 모양대로 지금 시켰을 때 이렇게 딱 나오는.
네. 접착을 따로 해야 돼요. 이렇게.
또 다른 기계에 다, 다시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저쪽 기계에다가 넣거나 아니면은 어, 그, 저 기계에도 들어가지 않은 이제 박스들은 규격이 되게 작은 박스들이겠죠? 그런 것들은 이제 다른 작업자분들이 수작업으로 이제 접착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혹시 일하시는 분들은 몇 명 정도?
저희 직원분들 한 약 사십 명 정도 근무하고 계시고, 어, 현장 작업하시는 분들이 한 삼, 서른 명 정도, 그리고 사무실이 한 열 명 정도 있고요. 네. 어, 이렇게 이쪽에서 작업을 해서, 네, 작업해서 이제 제거하는 과정이에요.
우와, 우와.
네.
우와. 이거 되게 기분 좋아. 딱 쓸려 나가는 그거, 그 느낌 뭔지 알죠? <laughs> 톱 같은 거 같은데? 저 뭐예요? 저거는, 저것도 자르는, 자르는
톱은 아니고, 자르는, 자르기보다는 이제 좀 두껍게 해서, 아, 종이만 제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제작되는 설비예요. 또 이건 이제 삼면 접착기라고 해서, 삼면이 뭐냐면 이제 한 면, 그리고 이쪽 두 면, 세 면, 이렇게 박스가 그 접착이 돼서 이제 제작을 한다고 해서 이제 삼면 접착이라고 하는데, 삼면 접착 기계.
삼면이 이제 접착이 되는 기계예요?
네네네네.
진짜 신기한 기계들이 많아요. 접착 기계, 인쇄 기계, 그 오징어 게임 달고나.
접히는 부분이 이제 기계에서 자동으로 접혀요.
오!
접히면서 풀이 도포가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완료가 되는 거예요.
아. 접, 아, 접히면서 여기에 접착이 되고, 붙이는, 붙여지는.
네, 이제 이런 삼면 접착 박스들은 이렇게 한 번에 이제 조립이 가능한 거예요.
아, 우와. 그래서 이, 이 지금 여기 이게 한 번에 조립이 가능하게 이렇게. 이렇게 접착이 돼서 나오는 기계. 삼면 접착 기계.
이제 뭐 오프라인 기계 설명드릴 건데요.
뷰리플.
이 기계는 이제 오프라인이라고 해서 인쇄만 내요. 네, 인쇄만 하는 이유는 풀 접착과 다르게 이제 철, 철 접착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인쇄만 돼서 나오는 거예요.
와, 이건 애초에 그냥 원단 자체를 넣고 인쇄를 하는 거네요?
네, 네. 그래서 이 인쇄에 맞춰서 이제 톰슨으로 이제 박스 외형을 잡는 거예요.
음, 어, 옮겨진다, 옮겨진다. <laughs>
그래서 이쪽 와서 레일로 이렇게 옮겨요.
우와, 레일로 지금 옮겨집니다, 옮겨집니다, 지금. <laughs>
서로 이제 이렇게 반자동 기계로 작업을 해요.
아, 네. 조금 더 무거운 거를 담았을 때 풀 접착이 아니라 철, 철로 이제 원하시는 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네.
오.
철로 이제 작업이 되고, 풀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좀 더 공정이 더 걸리겠죠?
네.
네. 아, 그리고 이쪽은 저희가 업체가 백 군데, 한 이백 군데 가까이 되다 보니까 되게 많은 그 종류의 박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그 종류의 그 박스에 맞는 이제 그 인쇄 조판들이 필요하고 그 인쇄 조판들을 보관하는 장소들이에요. 네.
아, 아, 이렇게 인쇄조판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네네네네.
아. 아, 이, 이거를 이제 넣어가지고 찍, 찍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네네네. 아, 네, 여기가 저희 조판 관리하는 조판실이고요.
신규 조판을 작업하는 조판실이라고 합니다.
네, 보신 것 같이 가지수가 되게 많잖아요.
네.
그래서 넘버링을 해야 되는데 그 넘버링 작업을 여기서 처음 들어왔을 때 넘버링 작업해서 어, 조판을 이제 저희가 사, 생산할 수 있게끔 다 정리를 해주, 해주시는 곳이고요.
네.
인쇄 디자인이 바뀌거나 아니면은 어, 수정을 해, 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이제 종종 발생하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수정 작업을 하, 어, 어, 저희 직원분이 하고 계세요.
어,
그래서 이쪽은 출하, 출하가 되는 공간인데 이제 wrapping을 해서 이제 각 업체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놔요. 십일 톤까지 차량까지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오.
그래서 비가 오더라도 저희는 이제 내부에서 이제 저렇게 차가 들어와가지고 적재를 해서 네, 어, 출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편이에요.
네.
네.
비가 와도 안으로 공간이 커서 차가 직접 들어와서 네, 출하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 공간. 뷰리플. 과장님, 오늘 박스가 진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세하게 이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제 택배 받을 때마다 좀 이게 보일 것 같아요. 아, 이 박스는 이렇게 만들어지겠구나, 막 이러면서.
주문 생산에다가 이제 계획적으로 이제 생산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이제 공정이 좀 뭐 많은 어, 부자재고요. 광신포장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희 광신포장도 이제 제이피에스, 제이피에스와 이제 좀 더, 더 오래 지속되는, 더 신뢰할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